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노베이션 말씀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그 이노베이션을 보면서 이 테라 그리고 HLB, 네, 이런 것들은 시세를 내고 있는데 지금 이노베이션은 참 답답하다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모양을 보니까요, 좀 제가 어떤 그 암시라고 그럴까요? 네, 어떤 감을 좀 잡을 수 있는 건을 좀 발견을 한 게 있어 가지고요. 네, 요걸 좀 말씀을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네, 물론 지금 현재 이제 이노베이션의 상황을 보다 자세하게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항상 수급은 점검을 해 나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수급적인 모습도 한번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공시 나온 게 있어요. 네, 그리고 앞으로 재료, 네, 요건들을 상세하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이노베이션 좀 최근에 흐름이 어려워서 여러분들 굉장히 고전하고 계시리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믿음을 갖고 있는 거는 역시 그 HLB 본주 다음에 리보세라닙 다음에 테라라든가 이노에 대해서 기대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줄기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그래서 그건 이해하고 계시기 때문에 아마 잘 견디시리라고 보여집니다. 앞으로 비전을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노베이션 여러분 지금 현재 파실 거예요? 네, 안 파실 거잖아요. 그죠? 네, 안 파실 거고 이건 그대로 갖고 가시면서 제 말씀 한번 들어보시고, 그리고 이제 승부주는 한번 하세요. 네, 더블 정도 낼 수 있는 승부주. 네, 이거는 이제 꿈 갖고 하는 건 아니고요. 확실한 실적이 폭증한 종목이고 수급적으로 확실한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리니까 이거는 여러분 이노베이션 갖고 계시면서 이 종목은 한번 해보세요. 네, 아시겠죠? 자, 그럼 이노베이션 바로 말씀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이건 항상 저한테 커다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좋은 영상으로 항상 보답할 겁니다. 네, 많은 성원 바랍니다. 자, 지금 초라한 듯 해요. 초라한 듯 한 데다가 공시가 하나 나온 걸 보니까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유상증자건과 관련한 정정공시인데 요거 그 신주 상장이 좀 자꾸 연기되는 건이죠. 근데 이게 신주 상장이 <laughs> 연기되는 건은 돈은 다 들어왔잖아요. 베리스모로부터 다 들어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상장이라는 거는 형식적으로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상장이 돼가지고 이게 물량화 되는 게 아니잖아요. 물량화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지금 당장 물량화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상장 예정일이 증권 계좌 개설 지연으로 인해서 변경이 되고 좀 지연되고 있지만 아무 문제는 없습니다. 아무 문제는 없어요. 근데 이 제3자 배정 대상자의 수가 상당히 많죠. 그래서 그 건 때문에 계좌 개설하는데 좀 시간이 좀 걸리는 듯 합니다. 네, 그죠? 그리고 저 외국인들도 있잖아요. 베리스모 테라퓨틱스 주주들은. 그죠? 그래서 그런 건들까지 지금 현재 일정, 그러니까 조금은 이제 복잡한 업무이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연기되는 정도로 보시면 되고, 이 공시가 뭐 지금 현재 이것이 주가를 누르고 뭐 그럴 상황은 절대 아닙니다. 이거는 하나의 형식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다. 이 말씀 먼저 드리고요. 그리고 이노가 지금 현재 이렇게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은 지금 이노를 주무르는 게 결국 이제 HLB 쪽이죠. 그리고 이제 진 회장이 진도 지휘를 하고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재료를, 호재를 등장시킬 때 등장시키려고 하는 거죠. 이 진 회장이 이제 주식에 대해서, 증권에 대해서 엄청 잘 알잖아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호재료는 준비는 돼 있지만은 이제 타임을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요즘은 테라가 좀 올라오니까 타임을 좀 기다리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걸 좀 생각하자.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재료가 없어서 안 내는 거는 아닌 걸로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때가 되면 이제 그런 호재건을 이제 등장을 시킬 것이다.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가 그 수급적인 면으로 일전에 그 말씀을 드렸던 그 244만 주 정도 CB 물량 상장된 거는 시간이 꽤 지나고 거래도 많이 분출되고 했기 때문에 이건 전부 이제 제가 볼 때는 급한 매물은 다 나왔다고 봐요. CB가 주식으로 상장된 거. 그러면 여러분 지금 몇 주가 남았다고 그랬어요? 326만 주가 이제 남아 있어요. 이것도 소화해야 되니까 자, 요거 좀 껄끄럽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한 1200, 300만 주 됐나요? 그죠? 그거에서 326만 주만 남은 겁니다. 4분의 1만 남은 거예요. 그리고 1200, 300만 주 정도가 전환사채가 주식으로 전환되면서 분명히 이렇게 여기서 다 소화를 했잖아요. 다 소화를 했습니다. 그러면 4분의 3이 소화될 때 이런 파동을 보였다면 4분의 1 정도 남았는데 이런 파동은 짧게 끝나고 위쪽으로 끌어당길 수 있겠다. 당연히 그렇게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좀 긍정적인 면을 좀 많이 봐야 돼요.
그죠? 그렇게 항상 봐야 됩니다. 컵이 물에 몇 분의 1 남았다, 막 이런 그 얘기도 있잖아요. 그것과 똑같은 겁니다. 아직 326만 주나 남았다 하고 4분의 3 팔리고 전환됐고 4분의 1만 남았다 하고는 상당히 어감도 틀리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죠? 네, 그걸 생각해 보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그리고 지금 그 베리스모에서 가장 그 힘을 쏟고 있는 게 SYNKIR 110 요거잖아요. 여러분 잘 알고 계십니다만은 요 파이프라인에서 바로 요거잖아요. 그죠? 고형암에서. 그리고 요 두 가지는 지금 현재 undisclosed라고 돼 있는데 요거는 미공개란 얘기입니다. 네, 미공개, 공개라는 뜻이니까 그렇게 좀 아시고, 그리고 SYNKR 310이 있고 이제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제 여기에 우리가 중점을 두는 건데, 여러분들 그 이 건과 관련해서 보시면 최근에 재료가 나온 것은 베리스모가 <clears throat> 혈액암에 대해서 연구 결과 발표한 게 지난 2024년도에 5월 달에 이제 나왔고, 그리고 이제 fast track이 지정이 된 SYNKIR 110, 네, 요건에 대한 얘기가 나와 있는 정도입니다. 그죠? 그리고 최근에 나온 HLB이노베이션 베리스모 테라피틱스에 대한 재료는 지난번에 11월 18일에 나왔던 CAR-T로 그리는 미래 그래가지고 나왔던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실 거예요. 네, 요런 정도입니다. 근데 그 이후에 아직까지 이제 재료가 나오고 있진 않은데 자기 순서를 기다리는 거다. 네, 테라가 좀 주춤해지면 이제 그때 이노가 움직일 것이다. 알젠 또는 이제 OK N 가지고 또 그 건 가지고 이제 얘기가 많이 나올 거예요. 네. 요런 건들을 자, 테라가 이제 그거 가지고 이제 지금 시세를 올리는 거잖아요. RGN, OKN. 그러니까 고건 이후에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 이제 SYNKR 건에 대한 후속적인 재료가 이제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테라는 RGN하고 OKN 가지고 이제 시세를 자꾸 끌어당기고 홍보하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이노베이션으로 자연히 좀 띄우는 그런 재료가 나올 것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수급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외인이 좀 팔아서 좀 아쉽다는 생각도 하시지만은 외인 지분율 자체가 지금 현재 1.97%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외인들이 팔아봐야 뭐 물량 뭐 얼마 없습니다. 그러니까 외인들이 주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진 회장이 찬열을 지금 현재 이노베이션의 사내이사로 집어넣고, 뭐 CB 뭐 자 그리고 지분 뭐 이런 건들 역시 이노베이션의 지원 사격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네, 그 건과 관련해서 이렇게 했다고 한다면 결국 진 회장이 칼을 빼 들었다고 보셔야 되는 것이고, 칼을 빼 들었기 때문에 분명히 작품을 만들 거예요. 딸내미까지 지금 현재 여기다 집어넣고 있잖아요. 그죠? 그걸 여러분들이 좀 믿어야죠. 그러니까 이렇게 답답할 때 이제 이거 팔고 또 딴 데로 가가지고 이미 오른 걸 자꾸 접근을 하시는데 항상 거꾸로 되는 거죠. 네, 거꾸로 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은 자기 소신을 갖고 좀 기다려 볼 때다. 이렇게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자, 또 하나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현재 이노베이션의 이런 모습은요, 유사한 모양을 우리가 HLB 그룹 주에서 발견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이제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이렇게 떠올랐지만 그 이전의 과정을 보면 여기가 아주 똑같아요. 그죠? 자, 지금 이거는 테라 차트입니다. 테라 같은 경우도 이렇게 치고 올랐다가 쭉 밀면서 실망감을 줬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다시 부활해서 최근 몇 개월간의 고점, 네, 이걸 막 뚫어낼 지금 현재의 모습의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HLB 같은 경우가 지금 요 범주의 차트하고 아주 유사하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테라 차트의 그 조정받을 때 양상 아니에요? HLB 이노베이션으로 다시 가보시면은, 자, 여기 보시다시피 올렸다가 쓱 끌어내렸죠. 그랬다가 테라퓨틱스처럼 된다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물론 우리가 그 차트가 뭐 예전에 이 흐름이 똑같다고 그래서 그 다음에 이런 패턴이 꼭 반드시 100% 나타나리란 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HLB 그룹주기 때문에 HLB 그룹주는 제가 볼 때는 이 진 회장이 주가를 많이 만드는 경향이 있는데 진 회장의 습성이라는 것이 비슷비슷합니다. 그죠? 네, 비슷비슷해요. 뭐 삼각 합병도 그렇고 HLB 엘레바의 그 삼각 합병부터 시작해서 HLB 이노베이션도 삼각 합병을 통해서 베리스모 테라퓨틱스 인수한 거 아닙니까? 그런 개념으로 볼 때 차트가 좀 비슷해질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진 회장이 주가를 좀 만든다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테라하고 지금 현재 비슷한 모습의 현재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다면은 자, 테라퓨틱스 차트로 다시 가서 테라퓨틱스의 요 모습 뒤에 요런 형태의 모습이 나올 가능성도 상당히 높지 않겠느냐. 그걸 한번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여러분. 네. 이해가 좀 되시죠? 네.
자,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기대를 해야 되겠고, 여하튼 여러분들은 지금 야, 이거 이노베이션 관련해서 아주 좋은 재료가 빨리 나오면 좋겠다, 신속히. 그리고 수급도 확실하게 좀 움직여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변화가 갑자기 오지 예고하고 오질 않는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꼭 이노베이션이라고 문자를 주세요. 문자 주셔야 제가 연락을 드린단 말이에요. 이런 정보를 제가 드릴 거 아니에요. 그죠? 네, 뭐 궁금한 것도 있으시고 소통도 좀 해야 되고 추천주도 좀 받으시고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제가 그런 부분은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많이 문자 주시고요. 저도 끝까지 케어 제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승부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요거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드릴게요. 네, 여러분, 자, 승부주. 네, 여러분들이 승부를 걸어볼 만한 종목, 더블 승부주입니다. 네, 더블 승부주 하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여러분 3만원에서 6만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섹터는 산업재에 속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시총은 변동성 크고 등락만 많은 중소형주 아니고요. 네, 대형주 쪽에서 선택을 해봤습니다. 목표는 더블 가격대예요. 네, 뭐 물론 이제 더블에서 3더블도 갈 수 있고 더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목표를 더블 가격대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투자 기간은 이제 빠르면 1개월, 네, 그리고 늦어도 3개월 안에 승부를 낼 수 있는, 네, 승부주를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럼 먼저 여러분들이 그 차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차트가 좋아야죠. 네, 수급이 좀 좋아야 우리가 할 만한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지금 요런 종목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건 주봉 차트인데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5주, 20주, 60주, 120주까지 전부 정배열 패턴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자, 여기서 보시다시피 한 1년 반 동안 다지다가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사실 이 전에 차트 흐름이 없는데요. 자, 요 정도에서 좀 고점이 형성이 돼 있죠. 네, 그래서 여기서 치고 나간다면은 이 정도까지 최소한 더블 정도는 우리가 목표로 할 수 있는 그 종목입니다, 여러분. 1년 반 동안 다졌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초기이기 때문에 이 폭발력이 대단히 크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특징적인 걸 볼 것은요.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되면은 주주 환원 정책이 엄청 좋은 기업만 여러분 밸류업 지수에 편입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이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강력한 모멘텀을 형성을 할 가능성이 높겠다 이거예요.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100종목만 있죠. 100종목. 100종목만 있습니다. 뭐 200종목도 아니고 300종목도 아니에요. 자, 그만큼 이런 기준에 적합한 그런 종목만을 밸류업 지수로 선정을 하기 때문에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됐다는 것은 엄청난 모멘텀이 있다. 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실적을 한번 볼까요? 네, 실적을 한번 보면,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냥 뭐 차트 좋고 괜찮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실적도 점검을 해야 돼요. 영업이익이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한 60% 증가했어요. 네. 그리고 누적을 해서 3분기까지 실적으로 본다면 누적 영업이익이 작년 3분기까지의 누적 영업이익의 더블입니다, 여러분. 더블. 네, 100% 증가한 그런 종목이다. 그만큼 우리가 믿고 할 수 있는 종목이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여러분. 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사실 지금 여러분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예전에 그 투자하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굴뚝주. 이 굴뚝주들이 더 각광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 이 굴뚝주 쪽에 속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는 환율이 높고 하기 때문에 이 굴뚝주가 가능성이 좀 있고, 트럼프가 가만히 보면은 이 굴뚝주 쪽에 많이 그 정책을 정책을 뭐 밀고 나가는 그런 패턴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관련해서도 그 큰 줄기의 트럼프 정책 관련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네, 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요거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해외 유사 기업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니까 피어 그룹, 해외 유사 기업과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 해외 평균이 이제 PER가 한 21배, 그리고 PBR이 한 4.4배의 유사한 종목들의 흐름입니다. 네, 근데 지금 보면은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요. 작년 기준으로 보면 지금 보니까 그 되게 작년 기준의 PER가 이 종목이 6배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 6배밖에 안 됐습니다. 그리고 PBR도 보면은 한 1.3배수밖에 안 돼요. 자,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많죠. 해외 그룹하고 비교할 때. 자, 이런 강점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겠다. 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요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종목이 최근 5년간에 걸쳐서 최고 PER가 있었고 최고 PBR이 있었어요. 자, PER 40배 그리고 PBR 2배까지 날아갔던 종목입니다. 근데 작년 기준으로 해서 보니까 PER가 6배밖에 안 됐고요. PBR은 1.3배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분명히 아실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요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연기금과 외인이 쌍끌이 매집을 이제 막 시작해요, 여러분. 네, 외인은 이때부터 들어오기 시작했고 기관은 꾸준히 매수를 하면서 여기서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좀 더 가속도가 나기 시작하고 있죠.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국면이라 이런 얘기입니다. 네. 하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상당히 메리트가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따라서 우리가 이런 종목이라면은 승부를 걸어볼 만하다. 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을 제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그리고 중간에 AS까지 지속적으로 해드릴 거고요. 자, 요 번호로 뭐라고 주시면 되냐면 승부주, 그죠? 네, 승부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그 매수부터 매도까지 AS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꼭 문자 주시고 승부주에서 한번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